어, 예전에 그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렸던 탈무드의 이야기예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나라의 한 공주가 이를 모를 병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아갑니다. 그 왕이 아, 뭐 이제 궁중에 왕궁에 있는 의사들 여러 명을 이렇게 해서 진료를 받은 또 치료가 되지 않고 아, 더 병이 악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왕이 왕궁에다 포고문을 붙였어요. 공주를 살리는 자에게 내가 아, 자를 내가 사윗감으로 삼고 그리고 왕권을 물려주겠다. 이러한 포고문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에 용하다고 하는 용, 하는 의사들이 다 와가지고 어, 이 공주를 진료를 하는데 어, 병이 더 악화되는 거예요. 낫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공주가 시름시름 어, 기운을 잃어가고 그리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저 멀리 있던 이 먼 나라에 예, 새 왕, 나라의 세 왕자가 있었는데 이 세 왕자는 각기 아주 신비로운 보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 왕자는 어느 곳이든지 볼 수 있는, 저 멀리 있는 곳도 볼 수 있는 마법의 망원경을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 왕자는 어느 곳이든지 눈 깜짝할 사이에 갈 수 있는 마법의 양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왕자는 어느 병도 고칠 수 있는 마법의 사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첫째 왕자가 그 망원경으로 세계를 쫙 구경하다가 그 왕궁에 붙여있는 포고문을 본 거예요. 공주의 병을 고칠, 고치는 자에게 공주를 주고 사윗감으로 삼고 왕권을 주겠다. 그것을 본 첫 번째 이제 왕자가 동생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야, 우리가 힘을 합치면 공주를 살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공주를 살리자. 그래서 이 세 왕자가 힘을 합하여서 이제 공주의 병을 고치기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왕자가 가지고 있는 뭐예요? 마법의 양탄자를 타고 그리고 그 먼 나라를 한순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셋째 왕자가 가지고 있던 마법의 사과를 그 공주에게 먹임을 통하여 공주가 깨끗이 치료가 되고 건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거 뭐죠? 왕자가 이제 왕이 공주를 주겠다고 했는데 이 세 왕자들 중에 누구에게 공주를 줘야 됩니까? 누가 이 공주와 결혼해야 됩니까?
첫 번째 왕자가 얘기합니다. 폐하, 제가 그 포고문을 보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여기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공주님은 제 아내가 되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둘째 왕자가 이야기합니다. 폐하, 제가 가지고 있는 마법의 양탄자가 없었더라면 여기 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니 제가 당연히 공주님과 결혼해야 됩니다. 세 번째 왕자가 얘기합니다. 폐하, 아무리 여기 도착했다 하더라도 저의 이 마법의 사과가 아니었더라면 공주님은 치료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제가 공주님과 결혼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누구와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왕이 들어보니까는 다 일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골똘히 생각을 하다가 아, 그리고 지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왕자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대는 아직 마법의 망원경을 가지고 있는가? 예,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왕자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아직 마법의 양탄자를 가지고 있는가? 예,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왕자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마법의 사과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마법의 사과는 공주님이 드셨습니다. 그때의 왕자, 왕이 이야기하기를 셋째 왕자에게 그대가 나의 사윗감이다. 왜요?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보물을 공주를 위해서 바쳤으니 그대가 나의 사윗감이다. 아, 그래서 셋째 왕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 지혜로운 왕 아닙니까? 그죠? 네. 성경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 단 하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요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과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가 주문장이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그 왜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주어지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셔야 했는가? 그 이유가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셨, 달리셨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처럼이란 말은 아주 많이 최고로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시, 구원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을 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모세가 모세 시대 때 있었던 놋뱀 이야기를 이야기하십니다. 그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에게 원망 불평을 합니다. 막 원망 불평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서 사막에 살고 있는 불뱀, 불뱀은 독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독사를 풀으셔가지고 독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 물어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 주신 처방이 뭐냐면 장대에다가 놋뱀을 달아서 그것을 보는 자는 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이 선포에 따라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치유되고 살았지만 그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고 보지 않은 자들은 다 죽은 거예요. 그 사건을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연결해서 말씀하시고 그 사건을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과 연결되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다양한 해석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리하실 때 그릇을 어떻게 합니까? 라면을 어디서 끓여, 끓여 드세요? 라면?
라면은 냄비에 끓여 드시지 라면을 후라이팬에다 끓여 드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예. 자기가 하는 요리에 따라서 그릇이 달라지듯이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도 도구도 되게 많습니다. 다양합니다. 그리고 그 때로의 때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성경을 해석을 하는 거예요. 가장 이제 매력적인 해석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알레고리적인 해석입니다. 알레고리 해석은 뭐냐면 문자와 문자를 대응시키는 겁니다. 문자 대 문자로 대응시켜서 해석하는 게 알레고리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옵니다. 어떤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납니다. 그래서 모든 재산 다 뺏기고 그리고 죽을 지경으로 얻어맞았습니다. 그때에 먼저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제사장은 율법의 수호자입니다. 그 다음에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레위인은 예식 준수의 수호자입니다. 근데 그 둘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도와주지 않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를 도와주고 그를 치료해 줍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자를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기름과 그리고 포도주로 상처를 치료해주고 붕대로 감싸고 그 주막에 데려가서 주막에 주모에게 두 달란트를 맡기고 내가 돌아오는 날까지 그들을 그 사람을 곧 지켜주고 고쳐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건 이제 알레고리로 해석을 하면 문자 대 문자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은 무엇을 나타내냐? 제사장은 율법을 나타내고, 레위인은 무엇을 나타내냐? 레위인은 예식을 나타냅니다. 의전, 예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고 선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율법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의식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자, 죽어가는 자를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치료해 주셨어요. 기름은 성령을 나타내는 것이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붕대로 감싸 안는다는 것은 사랑으로 감싸 안는 것입니다. 주막은 교회입니다. 주막에 맡긴 두 달란트는 신약과 구약입니다. 내가 다시 돌아오는 날까지 돌봐달라고 이야기할 때 다시 돌아오는 날, 그날이 바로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날입니다. 이렇게 문자 대 문자로 대응해서 해석하는 것을 알레고리라고 합니다. 굉장히 매력적이죠? 명쾌하죠?
이 방법을 이단이 자주 써요. 특별히 신천지에서 비유풀이 한다면서 씨 뿌리는 자는 뭐고 씨는 뭐고 이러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 해석이 다 이 알레고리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오늘 이 알레고리로 오늘 이 민수기 이십일 장의 말씀, 예수님 오늘 말씀을 비유하면은 장대에 매달린 놋뱀은 누구냐? 장대는 십자가가 되고 놋뱀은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그죠? 문자 대 문자로 대응해버리면. 그러면은 어떠한 이단이냐면 봐라, 놋뱀이 예수님이고 뱀은 사탄을 상징하니까 예수님은 사탄이다. 아주 이상한 논리로 빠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알레고리로 가면은 문자 대 문자로 보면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의 놋뱀의 사건과 오늘 요한복음에서 말씀하는 이 인자가 들려야 된다라고 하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은 문자 대 문자가 아니라 의미 대 의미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유형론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다양한 해석 방법이 있는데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해석은 유형론인 거예요. 모세가 놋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렸던 그 사건의 의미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놋뱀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죽음에서 치유받았습니까? 놋뱀을 바라봄으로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바라볼 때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 겁니다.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영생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게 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나를 구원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배경이 참 재밌어요. 오늘 이 말씀이 누구와의 대화에서 나오신 말씀이냐면 니고데모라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니고데모가요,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니고데모는요 금수저예요. 재벌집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요 대학 교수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거기에 국회의원이에요. 우와. 네. 재력과 지식과 그리고 권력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사람에게 마음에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낮에 찾아와도 될 법한데 한밤중에 찾아옵니다. 왜요? 사람들의 이목이 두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국회의원이고 내가 대학 교수고 내가 재벌집인데 예수님은 어때요? 예수님 스펙이 없어. 그죠? 갈릴리에서 갈릴, 갈릴리 그 뭐죠? 그 목수 아닙니까? 예, 나사렛에서 목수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예수님은 예, 세상적인 가치로 보면 기준을 보면 스펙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학력이 무해요. 근데 그런 예수님 앞에 영생을 묻는다는 것이 사람들 보는 앞에서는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밤에 찾아오는 니고데모. 오늘 우리도요, 그럴 때가 있어요. 때로는 내가요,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라는 것을요, 세상 사람들에게 알아주는 것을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숨길 때가 있어요. 내가 영일교회 집사요, 권사요, 장로요, 목사라는 사실을 숨길 때가 있어요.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몰라줬으면 할 때가 있어요. 그 재미난 우스개 이야기가 있죠. 어, 양대리, 양대리 교회 집사라면서? 그 양대리 하는 말이, 아유, 대, 부장님, 저 집사 아니고요. 전 잡사예요, 잡사. 저한테 집사라고 하지 마세요. 예. 남이 나의 믿음을 보는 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냥 몰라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오늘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밤에 찾아오는 니고데모를 낮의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밤의 믿음을 낮의 믿음으로. 행함이 없는 믿음, 마음으로만 믿고 행위가 없는 믿음을 오늘 그 마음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뭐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리라. 저녁에서 아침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숨음에서 드러남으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내 믿음이 드러나야 됩니다. 그 우리의 믿음이 행함이 있는, 있는 믿음, 드러나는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을 세상 속에서 알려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교회 영일교회 교인입니다. 아멘. 네. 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교회 영일교회 교인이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드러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본문에서의 맥락에서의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맥락뿐만 아니라 오늘 이 구절 한 구절만으로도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 구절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힘 좀 쓰십니다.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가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생각하면 하나님이 조금 무서울 때가 있어요. 두려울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무섭고 두려우신 분이 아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자상하시고. 아멘이시죠? 여러분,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에는요, 세 종류가 있대요. 첫째는 때문에 사랑입니다. 때문에 사랑은 이런 거예요. 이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 잘해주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그가 돈이 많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랑을 하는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때문에 사랑입니다. 두 번째 사랑은 만약의 사랑입니다. 이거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가 나에게 집을 사주기 때문에, 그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나에게 가방을 사주면 사랑합니다. 나에게 무엇을 해줄 것을 기대하면서 조건 보고 사랑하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랑은 마침표 사랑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요, 나에게 뭘 기대하는 거 없어요. 예. 날 기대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아무 기대 없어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어떤 조건도 달지 아니하시고 그 나 존재만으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마침표 사랑을 넘어서서 그럼에도, 그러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입니다. 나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어떠한 잘못을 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십니다. 로마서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아직 예수님을 몰랐을 때, 내가 아직 세상 속에 어둠 속에 있었을 때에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옆분한테 우리 격려하겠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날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여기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말씀의 교훈은 하나님은 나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이 사랑이라는 이 단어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한번 넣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민복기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들 세상 살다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말씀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으세요. 하나님이 민복기를 이처럼 사랑하사. 아멘. 예. 힘이 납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분이세요. 뭐까지 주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가장 귀한 보물도 나를 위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내가 성실히 산다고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일한다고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내가 성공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내가 성공하지 못했고 내가 아직 잃은 것이 많고 약하지만 예수 이름으로 나는 구원받습니다. 우리 같이 에베소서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구원은요 내 힘으로 얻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선물로 구원을 주셨습니다. 영생을 주셨고 천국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주일학교 율동하니까 어때요? 또 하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 팔선을 호로하고 예. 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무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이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주일학교 생각나시죠? 네. 돈으로도 못 가고요, 힘으로도 못 가고요, 벼슬로도 못 가고요, 지식으로도 못 가고요, 미모로도 못 갑니다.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이시죠? 왜요? 하나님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나에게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 예. 여러분들 삶이 지금 천국이십니까? 지옥이십니까? 예. 여러분들 삶이 천국 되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은요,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삶 속에 천국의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 내가, 목사님 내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가 아니라 아유 목사님 살만 납니다. 아멘이시죠? 네. 우리의 그게 영생인 거예요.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신다는 말씀은 육신의 죽음을 말씀한 게 아니라 영적인 죽, 영적인 생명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늘 기쁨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생명 심판에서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사망이 아니라 생명 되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무덤이 아니라 천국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로요 늘 천국의 은혜로 살고요, 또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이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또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인데 예. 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삶이 풍성해진다는 것은요, 먼저 내 마음이 풍성해집니다. 마음이 풍성해야 싸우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빈곤합니까? 풍성합니까? 마음이 풍성하면요, 누가 좀 잘못해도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요. 여유로 받아줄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이 빈곤하면요, 누가 조금 하면 바로 그냥 엥 하고 물어버려요. 그죠? 여러분들의 마음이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을 때 내 마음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도 풍성해집니다. 바라긴 여러분들의 삶에 풍성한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풍성해지시고 여러분들의 육신도 풍성해지시고 여러분들의 곡간도 풍성해지셔서 누르고 넘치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의 치유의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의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뛰어난 이름, 오늘 그 이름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인생의 최고의 복은 뭐냐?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여러분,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민복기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고 영생 얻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풍성한 삶, 행복한 삶 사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능력 있는 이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주의 복음의 은혜가 있는 믿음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명, 영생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